안녕하세요. 정치요약입니다. 저는 정치인의 발언을 요약하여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며 핵심을 빠르게 전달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1심에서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다. 이번 판결은 이재명 대표 개인은 물론 더불어민주당의 정치적 입지와 향후 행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 재판부는 이재명 대표가 선거 과정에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행위를 중대한 법 위반으로 판단했다. 특히 대중적 영향력을 가진 정치인의 허위 사실 유포는 국민의 선택을 왜곡하고 선거 결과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라고 봤다. 재판부는 이재명 대표가 국민적 관심이 집중된 사안에 대해 고의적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했고 그 파급력이 크다는 점을 판결의 핵심 근거로 제시했다. 주요 쟁점으로는 백현동 개발 사업과 관련해 국토부의 협박이 있었다는 발언, 그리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1 처장과의 관계를 부인한 발언 등이 포함됐다. 특히 백현동 관련 발언은 단순한 과장이나 즉흥적인 해명이 아닌 사전에 준비된 답변으로 판단됐다. 또한 김문기 전 처장과의 관계를 부인한 발언은 명백한 허위 사실로 인정됐다. 이러한 행위들이 선거에 미친 영향을 고려할 때 죄책이 가볍다고 볼 수 없다는 것이 재판부의 입장이다. 이번 판결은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운명에 커다란 영향을 미칠 전망이다. 징역형 선고로 인해 이재명 대표는 대법원 확정 시 선거권과 피선거권이 10년간 제한된다. 이는 민주당 내에서 사실상 그의 정치적 리더십이 흔들릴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중심의 단일 대오 체제를 유지해왔으나 이번 판결로 인해 내부적으로 플랜 B에 대한 논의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인다. 특히 대표직 유지 여부를 포함한 당의 전략적 재정비가 요구되는 상황이다. 이재명 대표는 선고 직후 항소 의사를 밝혔으며 검찰 역시 판결문을 검토한 뒤 항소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다. 검찰은 앞서 징역 2년을 구형했으나 재판부가 징역 1년을 선고함에 따라 양형에 대한 이의 제기가 이뤄질 가능성이 있다. 항소심에서는 이재명 대표 측이 허위사실 공표에 대한 법적 해석을 다투고 형량의 과중함을 주장하며 재판부의 판단에 도전할 것으로 예상된다. 민주당은 긴급 최고위원회를 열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지지와 단일 대오를 강조하며 윤석열 정부와 여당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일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당내에서는 이번 판결이 가져올 정치적 파장을 고려해 중장기적인 대응 전략을 마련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 특히 민주당이 기존의 강경 대응 기조를 유지할지 아니면 당의 생존과 미래를 고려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모색할지는 지켜볼 일이다. 이번 판결은 향후 민주당의 방향성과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운명에 있어 중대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인다. 앞으로도 신속하게 새로운 정보를 요약해서 영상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